과거에 오세훈 서울시장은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무상급식을 반대하며 시대에 역행하는 모습을 보인 전례가 있다. 이번에 또다시 시대착오적인 개발 논리를 내세우며 세계문화유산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됐으나 훗날 주변 환경이 변했다는 이유로 등재 취소된 사례가 있다. 문화유산의 가치는 한 번 잃으면 되찾을 수 없다. 콘크리트 수직을 덧대어 유네스코가 인정해준 수평의 장중함을 훼손하지 말자. 특히 종묘 일대 재개발 구역에는 수십 년간 터를 지켜온 상인과 주민들이 역사를 이어가고 있다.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이번 결정에 강력히 반대한다.
서울시장의 임기는 사 년이지만 세계문화유산 종묘는 사백 년 뒤에도 대한민국의 상징으로 존재할 것이다.
문화유산은 개발 아닌 보존이 생명이다.
시대착오적 개발 논리 오세훈 서울시장은 종묘 재개발 계획을 당장 철회하라.
세계문화유산 종묘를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